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화평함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역사를 막는 요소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께서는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으로서 오늘날에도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죽은 영혼이 구원을 얻고 가난한 자가 축복을 받으며 병든 자가 고침을 받습니다. 이러므로 교회에서나 개인의 신앙생활에서 성령님을 소멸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령님과 함께 교제하고 동행하며 함께 일하는 것을 말합니다. 바로 이런 이유에서 우리는 성령님을 소멸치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지정의를 갖추신 인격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드리지 아니하면 성령의 역사는 소멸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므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성령의 역사를 소멸케 하는 몇 가지 요소를 말씀해 드림으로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꿈과 환상을 잃어버릴 때 성령의 역사는 소멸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볼 때 성령께서 임하시면 복음 증거를 위해 꿈과 환상을 갖고 나아가야 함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한 장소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은 예루살렘뿐 아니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꿈과 소명을 갖고 점진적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성도나 교회가 복음 증거를 위해 꿈과 환상을 갖지 않고 머물러 있으려고 하면 성령께서는 함께 일하시지 않습니다. 성령께서는 전진하시고 창조하시고 발전하시는 미래지향적이신 분이므로 만약 사람이 성령의 뜻과는 반대로 꿈과 환상을 잃어버리고 한 곳에 머물러 있다면 성령께서는 역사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꿈과 환상을 가진 사람에게만 생동하는 믿음을 주시고 위대한 기적을 허락하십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개인, 가정, 생활, 자녀 문제를 위해서뿐 아니라 복음의 확산을 위해서도 끊임없이 꿈과 환상을 갖고 전진해야 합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항상 불타는 꿈과 환상을 가짐으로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부정적인 감정을 가질 때 성령의 역사는 소멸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불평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불평은 인간관계를 파괴합니다. 남편이나 아내나 서로 불평하면 부부관계는 파괴되고 맙니다. 사회생활에 있어서도 불평을 많이 하는 사람은 그 불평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소속한 단체와의 관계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원망이 성령을 소멸케 합니다. 원망은 언제나 자기를 타당화시킵니다. 부모 때문에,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자녀 때문에, 이웃 때문에, 나라 때문에라고 원망하는 사람은 밝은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성도는 성령의 역사를 소멸하는 것이므로 결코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미움이 있을 때 성령은 소멸됩니다. 미움은 정신적인 살인입니다. 이 때문에 살인하는 자와 성령께서는 함께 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성내는 것도 성령님을 소멸하는 것이 됩니다. 성낸다는 것은 불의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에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예수님의 보혈로 청산함으로 성령님의 역사를 소멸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우상을 숭배할 때 성령님의 역사는 소멸됩니다. 우상 숭배는 영적인 간음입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정혼한 사람들입니다. 그 때문에 성도는 오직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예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에서 돌이켜 우상을 섬기게 되면 영적인 간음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일본에 복음을 전가하려 가면 무척 어려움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일본에는 무려 팔백만 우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장사하는 사람은 여우를 갖다 놓고 여우신을 섬깁니다. 또 어떤 사람은 부러진 바늘을 갖고 모양을 만들어 그곳에 절을 합니다. 이 때문에 일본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우상 숭배하는 사람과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는 나는 우상을 만들어 절을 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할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겨야만 우상 숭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탐욕이 곧 우상 숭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인 탐욕을 섬김으로 성령님을 소멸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넷째로 음란할 때 성령의 역사는 소멸됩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음란은 성전을 더럽히는 죄입니다. 오늘날처럼 음란의 파도가 전 세계를 휘몰아치고 있는 때는 일찍이 없었습니다. 잘 먹고 잘 입고 잘 사는 문명한 나라일수록 음란의 늪에 깊이 빠져있는 것입니다. 음란은 이미 주인이 있는 부인이나 남편과 성적인 관계를 맺는 간음과 결혼하지 않고 이성과 성적인 관계를 맺는 사통과 남창이나 여창과 어울리는 방탕을 통틀어 음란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성전을 파괴하는 사람과 함께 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늘 성결한 생활을 함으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째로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생활을 등한히 할 때 성령님의 역사는 소멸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 때문에 성경 말씀을 등한히 하면 성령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의 역사를 인간의 감정으로만 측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감정이 기쁠 때는 무조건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라고 생각하고, 감정이 침체될 때는 성령이 떠나갔다고 생각한 나머지 뜨거운 감정의 체험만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신앙이 잘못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인격자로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이러므로 참된 성령의 역사와 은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읽고 깨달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기도를 등한히 하면 성령님께서는 떠나가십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성령님과의 교제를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끊임없는 대화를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또 성령께서는 구만리 장친에 계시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드린 성도들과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성령님의 역사가 소멸되면 천국의 의와 평강과 희락은 사라지고 세상의 정욕과 마귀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 때문에 우리가 늘 성령으로 충만한 생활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항상 꿈과 환상을 갖고 여러분의 마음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제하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음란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끊임없는 기도 생활을 하심으로 성령님과 깊은 교제를 갖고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